질병을 팬데믹으로 noveldemic으로 상정하고 noveldemic의 확산 과정을 커뮤니케이션학과 행동과학 이론을 중심으로 검토했다. Noveldemic은 무털 NOVELLO와 전염병 epidemic의 합성어로 정보, 맥락에서 사람들의 심리와 행동을 통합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 개념이다. 첫째, noveldemic은 질병, 재난과 같은 사회적 편견과 관련된 이슈에 정보에 집중함으로써 인간적 불안과 혐오가 지나치게 커지는 특징을 보인다. 둘째, noveldemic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외모의 주관적 사회적 통념으로 인간적인 인본주의, 평등주의와 관계없이 근거가 부정확하고 불확실한 정보가 사람들의 혐오 심리를 타고 사회적으로 대량 확산됨으로써 비이성적 과열 양상을 낳는 특징을 보인다. 셋째, noveldemic은 모든 SNS의 트위터, 페이스북, 유튜브, 인스타그램과 같은 매체와 함께 신문, TV,